오늘 저희는 그 호매실동에 있는 라홍방 마라탕 집에 왔습니다. 여기 체인점인데요. 여기는 호매실점이네요. 자, 아리가 마라탕을 좋아해서 왔는데 오늘은 마라탕이 아니라 마라샹궈. 따라해봐.
마라샹궈.
샹궈.
샹궈.
나는 처음 먹어보는데 먹어봤어? You want to eat before?
응?
처음이지?
응.
한번 먹어보자. 마라탕은 말 그대로 그 소스 탕이고 샹궈는 볶는 거라 그러네요. 이렇게 재료를 담아가지고 볶아주는 거랍니다.
이거?
응?
이거?
Want 몰라, I don't know.
I don't know too. 어떻게?
아, 여기도 이제 아침 일찍 오니까 신선한 재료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우, good. 또 채소만 다 담는다.
이거?
헐.
오리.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하겠다. 항상 마라탕집 오면 아리는 채소 요런 거 좋아하고 저는 육류 요런 햄 소세지 이런 거 좋아해서 <laughs> 티격태격하는 것 같아요.
어.
가자.
어,
자, 드디어 저희가 주문한 마라샹궈가 나왔습니다. 이게 발음이 너무 힘들어, 아리. 마라샹궈. <laughs> 1등 해봐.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어떤 맛인지 궁금하다.
I take picture you eating
응? 응, 빨리. 응. First eating 해봐. You choice. 소고기. Always 소고기. 어때? Spicy? 아니야, 너? 너 조금? 맛있어? Different? 어떤 맛? Taste?
different.
Different? 마라탕이나 마라샹궈가 나?
Maybe stir fry, stir frying.
응? 마라탕이나 마라샹궈가 나?
Which one I like?
응.
마라탕.
마라탕? 응. 나는 이게 맛있을 것 같아. 자, 저희는 맛있게 냠냠 해보겠습니다.